북한 개성공단 중심부. 2020년 6월 북한이 폭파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있던 곳입니다. 폭파된 건물은 지난해 8월까지만 해도 3년 넘게 방치돼 있었는데 최근 사진엔 잔해가 모두 치워지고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말 잔해 철거가 시작됐다고 정부가 밝힌 내용이 사진으로 확인된 겁니다. 개성공단 일대에선 이 밖에도 여러 변화가 포착됩니다. 차고지에 개성공단 노동자들의 출퇴근용으로 쓰던 버스들이 모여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에어로시티로 엄연한 남측 자산입니다. 그런데 차고지와 각 공장 부지 내 버스들의 위치가 최근 몇 달 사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버스들 수십 대 위치가 바뀌었는데요. 북한이 여전히 버스를 무단 운행하고 있거나 아예 다른 곳에 재배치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 공장들의 무단 가동은 줄어든 정황이 확인됩니다. 미국 나사가 운영하는 랜셋 열적외선 위성사진을 더해 분석한 결과 지난해 말까진 주변보다 높은 열을 내며 가동되던 공장이 총 9곳 정도였는데 지난달엔 가동 중인 공장이 6곳으로 줄었고 활발히 가동된 건 한 곳뿐이었습니다. 또 지난달 촬영된 야간 조도 영상에는 새벽 시간대 도로와 인접한 개성공단 동남쪽 구역에서 불빛이 식별됐는데 개성공단 내 설비를 반출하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최근 미국 자유아시아 방송은 소식통을 인용해 북한 당국이 지방발전 20승 10 정책 추진을 위해 개성공단 내 설비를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는 걸 허가했다고 전했습니다.
표본이 될 만한 몇 개 군의 지방공업 육성을 위해서 아마 개성공단 내에 있는 장비들을 옮겨서 지방공장 새로 리모델링하거나 새로 짓는데 아마 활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통일부는 북한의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에 대해 지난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고 개성공단 무단 가동 등에 대해서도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